아, 이 영상에서는 제가 들어보고 들어보면서 정리한 의학 관련 서른여섯 개 MOOC를 하나하나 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어요. 아주 직접 들어가죠. 요거는 어, 에, global health, global health면 뭐 굉장히 넓은 거죠. 근데 요즘에 더군다나 이제 COVID로 해가지고 그 전까지는 뭐 빌 게이츠의 무슨 저 말라리아 퇴치 무슨 뭐 이렇게. 근데 예, 예, 굉장히 이게 예, 아주 현 당면한 문제로 global health가 그 전염병 팬데믹 그 퍼진 이후로 그게 더 부각이 됐죠. 그래 그걸 하려면은 interdisciplinary overview, 이건 진짜 무슨 의학적인 면으로만 봐서는 안 되거든요. 그 어, 경제적 불평등도 있죠. 남북 문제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또 교육 문제도 있죠. 완전히 통합적인 사고를 필요로 하는 에, 전인류적인 에, challenge 문제다 이런 거죠. 에, 그래 아마 그런 입장에서 제네바, 제네바 대학에서 제네바의 국제기구들이 더블유에이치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진짜로 더블유에이치오에 근무하시는 분들 뭐 다 이렇게 참여하셔가지고 어, 좀 어, 제일 좀 넓은 분야로 넓게 예, 시각적으로 그래 자세하게 여덟 에, 팔 주짜리로 돼 있으니까 백육십오 페이지가 되고 그런 거예요. 그래 에, 제가 늘 말씀드리던 것 같이 이렇게 되면 맨 위에 그 저는 요 정리하는 거를 introduction 비디오가 있으면 그 비디오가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직접 이 MOOC 그 해당 웹사이트로 가는 거죠. 그래 보시면 이건 지금 이만 육천 명이 등록해서 듣고 있네요. 그죠? 예, 그래서 거기서는 어, 아니면 그렇게 누르시고 syllabus를 직접 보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뭘 다루는지 나와 있죠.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주마다 할 때는 이렇게 그 syllabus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해놓긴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쭉 보시면서 어, 팔 주짜리면 팔 주짜리까지 토픽하고 주 토픽하고 내용을 간략한 내용 설명한 걸 읽어보시면 대충 어떤 것인지 <clears throat> 짐작이 가시죠. 그래 놓고서는 그 해당하는 것 중에 이제 영상 아, 클립은 제가 아, Google Docs로 따로 다 이렇게 예, 편집을 해놨어요. 어, 그래. 뭐 이제 Wakelet마다 팔 주짜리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들으면서 어, 어느 거는 어, 연결 어, 이렇게 예, 그 어, 연결되는 자료들이 있으면 연결도 해놓고 그렇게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University of Aberdeen에서 이건 아마 그 body에 대한 이, 이 인간의 그 body에 대해 가지고 아주 간략하게 삼 주짜리로 어, 삼 부작으로 What is the body, 그 다음에 What drive the body, 그리고 How does the body use D N A as blueprint. 그러니까 이렇게 간략하게 그냥 어, 삼 부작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인간의 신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작동하고 특히 이제 에, 세 번째 MOOC에서는 그 디엔에이가 도대체 어떤 어, 작동을 하는 건가, 작용을. 예. 그런 그다음에 요거는 드문 건데 이제 University of West Indies라고 West Indies가 이게 어떤 그 남아메리카 뭐 서인도 제도 여기에 있는 어떤 어 원래는 영국에서 하는지 어떤 분교 형식으로 거기 이제 영국의 그 식민지 어떤 나라들이 많잖아요. 그런 어떤 건 것 같아요. 어, 저 잘못. 근데 요거는 이제 Introduction Medical Cannabis가 대마초인데 Seed to Sale, 이게 에, 대마초를 의학용으로 어, 이게 사용을 실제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어떻게 그 의학용으로 지금 싸, 현재 상태로 사용하고 있고 그게 또 허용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고 뭐 이런가 봐요. 뭐 좀 특별한 음, 테마라 토픽이라. 그다음에 임종치료. 이건 참 어, 이 고령화 사회에서 특히 앞으로 이거 한국에서도 어, 임종치료는 어, 굉장히 뭐, 뭐, 이슈가 큰 이슈가 돼야 되는 돼야 되는 건데 안락사도 그렇고요. End of Life Care Challenge and Innovation에서 글라스고 대학에서 그 임종 치료라는 거는 그 돌아가실 쯤에 그 치료에 해당되는 건데 이게 이제 고령으로 어 뭐 자기 임종 치료 하지 말라고 어, 의원을 하는 수도 있고 뭘 하여튼 여러 가지 그 임종 치료 문제가 고령화 어, 시대에 접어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그 문제점들을 노출시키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 community approach는 어떻게 해야 되나, 어, 그죠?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Rise of Autonomy, Choice, Personalization 이런 건 자기의 생명, 마지막 연명 치료에 대해서 스스로 본인 자신이 가, 갖게끔 하는 거, 그거를. 예.
그, 그 이런 것들. 예. 그 Welcome to Death Cafe. Death Cafe는 이제 불치병에 걸렸거나 고령으로 그런 사람들끼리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방법들을 서로 공유하고 그렇게 하는 것들. 그다음에 보니 코로나로 이게 이제 MOOC가 의학에 관한 MOOC는 지금 천 개가 넘어요. 근데 이거 그때 법학 관련 MOOC 설명드렸을 때 같이 그 법학과 의학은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전문직으로 해서 그 시험도 있고 그 어느 사회에서나 굉장히 저, 어, 그죠? 로비도 강하고 전통도 그렇고 아무나 그냥 이렇게 에, 들어갈 수도 없고 의료 그 배우는 어, 학비도 비싸고 여러 가지 그 굉장히 그 특권적인 데가 많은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실제로는 법학 공부나 의학 공부가 그렇게 무슨 비상한 머리를 요구하는 것들이 아니에요. 진짜 그 예를 많이 들 수 있잖아요. 의학 같은 경우도 쿠바 같은 경우 보면 뭐, 음, 그, 뭐, 그 최고 질의 그 의사들을 그냥 어, 무료로 교육시켜 가지고서 전 세계로 저 수출도 하고 수출이 아닌 도와주러 이번에 코비드도 뭐 많이들 그 어, 쿠바 의사들이 그 자기네하고 어, 연결돼 있는 나라들 어, 이런 데로 많이 파견해서 아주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도 어, 의학 관련이 굉장히 전문적인 것까지도 전부 다 지금 MOOC로 무료로 배울 수 있게 돼 있어요. 물론 이제 부분 부분은 이제 특히 보건 관계라든지 그 글로벌 헬스 뭐 이런 것 같이 이렇게 행정 관련 의료 행정 같은 거는 그 어떤 degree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학위 과정도 MOOC로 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의사 되는 거, 닥터 되는 거는 그렇게 지금 못 하고 있어요. lawyer가 되는 거 뭐 이런 거는. 엠비에이는 뭐 다 MOOC로 어 아주 활발하게 지금 비즈니스 모델로 성공하고 있고 컴퓨터는 말할 것도 없고 이런 어떤 그 뭐라 그러나 학문 외적인 어떤 그런 게 작용하는 게 이 의학 관련이에요. 근데 이 코로나도 뭐도 코로나가 하자마자 뭐 존스 홉킨스 대학이니 세계 여러 뭐 더블유에이치오도 그렇고 무슨 최고 첨단 아, 그, 어, 방법과 통계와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의료 기관들이 COVID에 대해 가지고 이거 뭐 백신 연구도 그렇고 MOOC를 그냥 만들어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로 그 COVID에 대한 어떤 거는 이 MOOC 아니고는 최신 그 어, 백신 개발 뭐 어, 현황이라든지 무슨 그 의료진들이 그거 예, 어, 어, 의료과학자들이 그 밝혀내는 거, 이 과정은 이걸 통해서만 진짜 배울 수 있었다고 해도 알 수 있는 정보를 과언이 아닌데 이게 에, 한국에서는 이 MOOC가 이거 퍼지지 않잖아요. 예, 이게 전혀 언급이 돼 있질 않잖아요. 한번 보시면 알아요. 저도 이것도 Fighting COVID 해서 존스 홉킨스는 아주 그, 어, COVID에 대해서 의학적인 것뿐만 아니라 의료 행정에 대한 것도 시리즈로 내놨어요. 그냥. 어, 그러니까 epidemiology 이거죠. 어, 그러니까 뭐 전염병학 이런 걸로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어, Fighting 이거 이렇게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존스 홉킨스 대학에 존스 홉킨스는 이, 이 COVID 거죠. 아마 이 교수가 그거 말고도 COVID를 에, 요 교수가 COVID에서는 하나를 했네. Teach Out 이거 어디야? 존스 홉킨스도 Teach Out이라는 게 있군요. 이 Teach Out은 COVID 같이 아주 어, current issue, 긴박한 이슈들, 그게 무슨 뭐 어, 국제 정치든 경제든 또 이렇게 의학적인 거든 어, 시민들의 강좌를 무료 강좌를 하겠다 해가지고 미시간 대학에서 처음 시작한 건 알았는데 이게 존스 홉킨스도 이런 거를 모방을 했는지 자기네들도 올해 그걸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존스 홉킨스 이거 들어가서 보시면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 존스 홉킨스 의대 의대가 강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cancer cancer biology 뭐 이게 다 의학 관련 거예요. 어 그러니 대단한 건데 이거 data science도 그런 거 epidemiology, public health 그죠? 이렇게 clinic 이게 genomic data 이런 식으로 healthcare, IT support 이렇게 의료 전반에 걸쳐 가지고 neuroscience 이런 식으로 see all 누르면 더 많죠. 이렇게 존스 홉킨스 이, 이, 이 정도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Teach Out이 여러 가지를 하네요. 어, 이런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Fighting COVID with Epidemiology Teach Out 거고 요거는 요거 어, 아, 요건 했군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것도 어, 코로나 백신 개발 과정 있잖아요. 이게 Finding a Vaccine for COVID nineteen, Future Pandemic, British Society for Antimicrobial Chemotherapy. 뭐 이건 아주 어떤 연구기관인가 봐요. 대표적인 연구기관이겠죠. 뭐 영국에 거기서 코로나 백신 개발 과정을 쫙 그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참 어, 이게 특히 유용해요. MOOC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일, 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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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ti 테러, 테러리즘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설명해 드렸죠. 정치학에서 과정에서. 그다음에 COVID, 이건 University of Michigan에 미시간 대학에서 Processing the Pandemic, University of Michigan에서 이 팬데믹 그 진행 과정에 대해 가지고 How do we process, how do we move forward, 이것도 teach out. 이게 뭐, 이것도 teach out으로 아주 불이 나게 시민들 어떤 긴급 교양 과정이라 그러 교양이라기보다도 시민들을 위한 어, 강의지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을 위한. 그다음에 이거 이런 것 같은 것도 저널리즘이 전 세계적으로 이 팬데믹에 대해서 COVID에 대해서 보도 행태가 어땠는지, 예, 그렇잖아요. 막 이게 뭐 기원설도 그렇고 이 저널리즘이 또 많이 했잖아요. 마스크를 쓰면 어떻고 뭐 어쩌고 막 여러 가지가. 예, 그러니까 그거를 요거는 에, Knight Center for Journalism in the Americas at the University of Texas Austin. 그러니까 이건 텍사스 오스틴 대학의 아마 저널리즘에서 유명한가 봐요. 텍사스 오스틴도. 근데 거기 유명한 센터가 있는데 나이트 센터라고. 그게 이제 이게 실제로 아메리카 저널리즘, 아까는 전체 저널리즘이고 어, 아, 그랬었나? 이게 저널리즘이고 어, 행태가 어땠었나? 그거에 대한 거죠. 재미난 거. 그다음에 이제 전 뇌과학에 대해서도 이거 어, 굉장히 그 이슈였잖아요. 지금은 뇌과학을 이용해서 인공지능 뭐 이거 컴퓨터 쪽으로도 막, 막 얘기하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뇌과학 굉장히 이 interdiscipline이라는 것의 어떤 실제로 응용하는 실제적인 영역으로는 뇌과학이었죠. 그러니까 요거 근데 하버드 대학에서 neuroscience라고 이게 의학이에요. 하버드 대학 의학과 어, 교수가 아주 그 테크놀로지까지 이용해가지고 이건 삼부작으로 아주 어, 심도 있고 그 분야의 모든 자료, 최신 자료, 연구 상황 이런 것까지 다 한 거예요. Neuroscience. 아주 진짜 어, 누구든지 아마 이거는 저는 잘 모르지만 애니메이션으로까지 만들고 뭐 실제로 lab에서 그거 하는 것도 하고 그래서 전 잘 의학은 모르지만 아주 흥미있게 있고 한국 의대에서도 이거는 진짜 그 어떤 교재로 어, big text로 쓰면 훨씬 어, 굉장히 어, 유용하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There are over one. So clearly soft buried throughout the central.
어, 의대에서조차도. 그래서 요거는 파트 일, 이, 삼로 돼서 Electronical Properties of Neuron, 그다음에 Neurons and Network, 그다음에 Brain 이래가지고 삼부작으로 한 거예요. 그다음에 이것도 히브리 대학에서, 히브리 의대에서 이것도 neuroscience에 관한 거죠. 근데 이제 특히 에, 시냅스하고 neurons하고 brain하고 시냅스는 뭐 이렇게 연결하는 부분들 뭐 하여튼 전체 에, brain을 전체로 하는데 그중에서 신경 전달, 신경 전, 전달의 구조 뭐 이런 걸 한 것 같아요. 아주 자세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엠아이티에서 open course 강의 대본 편집. 요거는 open course 어, 아, 이거는 에, 제가 따로 이거는 이제 무크가 나오기 전이, 전에 에, 엠아이티에서 open courseware라고 그런 거였었는데 이게 지금 어, 대본을 제가 정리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하도 그, 어, 훌륭한 것 같으니까 제가 아 이게 이제 에, open courseware라고 그때는 이제 syllabus만 엠아이티에서 시작을 했었죠. 이천 년대 초반에. 근데 이제 그것도 그대로 자기 나름대로 MOOC 말고도 여태까지도 그 syllabus, 그다음에 또 MOOC 나오기 바로 전에는 자, 어, 원하는 교수들이 직접 자기 강의를 전체를 강의실에서 촬영하게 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가 제가 그걸 보고 워낙 어, 뇌 거기에 관심이 있었어요, 제가. 그래 그거 전체를 그 고전적인 강의죠. 어, 강의실에서 내가 그거를 강의를 편집한 거예요. 영상까지도 요 open courseware가 그러니까 영상까지도 제공하는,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많이 또 거기 에, 제공했던 교수들이 무크로 만들어 가지고 많이 하고 있고 엠아이티는 이게서 전체를 모든 강의는 다 무크로 만든다. 지금 그러는 과정이에요. 예. <clears throat> 그래 요거 보면 lecture video까지 따로 제가 그걸 했네요. 어, 그러니까 lecture video는 유튜브로 한 학기 동안 열여덟 시간 한 거 전체 뇌과학에 대한, 그러니까 시간은 좀 요건 어, 지났었어도 어, 그동안도 뭐 뇌과학은 불이 나게 에, 발전이 되고 그랬을 거예요. 그 분야에서. 그 다음에 어, 그게 이제 인간 뇌 연구 현황을 그 여자 교수가 주로 해주신 거예요. 그런 전통적인 강의는 혼자 했지요. 어, 여태까지. 근데 이제 무크는 여러 사람들이 같이 하니까 뇌화와 뇌, 이건 aging. Aging이라는 게 이제 결국에는 죽음으로 이끄는 건데 왜 aging이라는 현상, The impact of neurodegenerative disease. 그러니까 neuro, 이게 그러니까 뇌화도 neuro, 신경 음, 노화, 신경 노화 질병, 어, 그거에 대해서 Complutense University of Madrid, 마드리드 어, 대학이네요. 마드리드 대학에 그래서 어, 뭐 특히 노화 중에도 신경 노화에 대한, 그다음에 네, 그다음에 이거는 리즈 대학 영국의 MedTech Exploring the Human Genome. Genome도 이게 에, 그냥 뭐 연구하는 게 아니고 이 테크놀로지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의, 의, 의료 어, 기술 테크놀로지, medical technology라 그러나, 예, 그거와 아, 인간 지놈, 이거 지도 지도까지 다 밝혀졌는데 그 인간 지놈과 또 med technology의 그 관계, 예, 그런 거고, 그 다음에는 잠, 아, 수면과 아, 꿈과 아, 그거 뭐 수면과 꿈에 대해서는 이거 어떤 과학 의학적으로 못했잖아요. 그 프로이트 때만 해도 그냥 그거는 이제 심리학적으로 추론이죠. 어, 꿈의 해석 뭐 이 정도로. 근데 이게 진짜로 어떤 뭐 이렇게 의학적으로 어, 실험도 하고 또 측정도 하고 뭐 이래가지고 잠과 꿈의 과학, 아, New Science MOOC, New Scientist라는 어떤 이것도 연구 기관인가 봐요. 이거는. 예. 그래서 네, New Scientist 뭐 요게 이제 퓨처런에서 어, 제공하는 거였는데 퓨처런은 대학 말고도 이런 것들이 나와요. New Science Academy. 요게 에, New Science Academy라는 게 이렇게 통해서 그 분야에 보드도 있고 이거 잘 그대로 안 나오네요. 그다음에 의술과 예술, 제가 이제 뭐 아까 어, 이미지 여기서 어, 따와가지고 웨이크렛 거기다가 포스팅한 것인데, 요거는 남아공 대학에서 그 남아공의 케이프타운 대학에서 아프리카 남단에 medicine하고 art, 이게 이제 huma, humanizing healthcare 해가지고 예술과 의학해서 이제 어떤 의학의 예술을 도입해서 무슨 미술 치료라든지 예, 그, 그, 그런 것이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요즘에는 그래서 어, 우리나라 대학병원에서도 예술 작품 많이 걸어놓고 무슨 이런 것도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거고, 요거는 아, Artful Medicine, Art Power to Enrich Patient Care. 그치? 요건 직접, 요것도 같은 거죠. 어, 요거는 브라운 대학에서 에, 예술이 그 치료에, 환자 치료에 이용되는 거, 그거에 대한 에, 역사, 역사도 옛날에도 어, 어떤 예술을 의술에 많이 좀 쓰고 그랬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에, 쓰고 또 이거는 예술이 의학적인 거를 의학을 기록한 것들, 예, 그런 painting. 그러니까 직접 의술 현장을 에, 그 painting을 했는데 그렸는데 그것이 아유 저 생각이 안 나네. 에, 그죠? 직접 의술도 그렇잖아요, 진짜 사실. 물론 뭐 어, 의사들이 다 어, 물론 그려보기도 했지만 심줄이나 무슨 저 누구냐 그 르네상스 때 예술가들도 근데 그것이 예술가들이 직접 그 근육이고 뭐고 뭐 해부해가면서까지 배우고 그랬죠. 그건 의사가 아니더라도 그런 것들 관계, 예, 그런 것. 그다음에 에, 또 큰 분야가 치매 분야인데 우리도 치매에 대해서 하는데 치매에 대해서 이렇게 물론 예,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많이 있겠죠. 근데 이렇게 좀 의학적인 수준으로서 대학에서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치매는 MOOC 중에서도 어 요새는 많이 나와요. 근데 맨 처음에 나왔던 게 이 타스마니아 대학교 이게 아주 어 진짜 몇백만 명이 수강하고 그랬어요. 지금 그래서 이 타스마니아 이게 어디죠? 호주의 어떤 섬에 있는 대학인데 이걸로 유명해졌어요. 이 MOOC를 통해서 치매, 치매 연구소도 이것 때문에 아주 더 커지고 그 치매에 대한 어떤 어, 통계라 그러나 이게 지금 통계의 어떤 센터가 돼버릴 정도로 MOOC를 통해서 첫 번째로 치매에 대해 가지고서 치매 현상과 무슨 이제 끝이 없죠. 치매 연구에 대한 현황, 또 치매는 그대로 가족들이 당하는 거니까 그때 어떤 식으로 care를 하라, 어떤 일반인들을 위한 어, 어, 그 치매 강좌라 그럴까, 그런 식으로 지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타스마니아 대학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제가 한 것도 크로닝엔 대학 네덜란드에, 예, 그 다음에 University Edinburgh 대학 뇌건강 이해와 치매 예방 이런 식으로 치매의 다양한 얼굴, 이걸 런던 칼리지 런던 대학에서 Many Faces 치매 여러 가지 그런 거. 그다음에 이제 암에 대한 거는 암에 대해서도 저도 관심이 있어서 이건 뭐 가족 중에 안 걸린 사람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리고 치료 방법들, 표적 치료라는 것도 처음 알았어요, 저도. 물론 들었는데 그 치료 방법에서 지인해. 근데 이제 이걸 하면 더 이해가 확실히 되죠. 그다음에 섭생과 암, nutrition과 암, 우리 많이 얘기하잖아요. 암을 이제 예방도 그렇고 치료도 그렇고 음식물로서 섭생, nutrition으로서 하는 거. Cancer survivorship, 이거는 primary care practitioner. 그러니까 이거는 암 환자 걸린 어, 가족들이 옆에서 치료하면서 어, 어, cancer Survivorship. 예, 그래서 어떻게 그 안 걸린 어, 가족들이 그거를 극복할 수 있게, 예, 그러니까 그 경험도 나오고 그래요. 절망했다가 가족들의 힘으로 그 극복한 거, 암을. 그다음에 해부학. 해부학은 예일 대학에서 어 이거 예일대 의대예요. 그러니까 의대에서도 자기네들이 MOOC를 만들면 자기네 학생들도 훨씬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거든요. 이게 쓰리디도 있고 뭣도 있고 막 이렇게 예, 강의실에서 넓은 강의실에서 그냥 잘 들리지도 않는데 막 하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훨씬 비주얼도 그렇고 비주얼이 굉장히 필요한 거 아니에요. 이, 에, anatomy 특히 의학에서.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야, 이거 진짜 강의실에서 못 하겠구나 이렇게 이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요 기술들을 이거 비주얼화하는 거를. 그다음에 anatomy, 요거는 리즈 대학에서 이것도 you know, 요거 소화기 계통의 anatomy에 대해서 요거는 가슴과 그치, 소화기, 그다음에 뭐 그쪽 부분. 그다음에 치의학은 의대 건데 셰필드라고 치의학 요거는 드물잖아요. 어, 치과는 뭐 많이 MOOC는 없더라고요. 어, MOOC로 된 거는. 근데 요거는 이제 치과에 대해서 있길래 제가 치과 친구도 있고 그래서 <laughs> 한번 어, 정리해 봤어요. 그것도. 그다음에 의학사. 아, 이거는 에, 꼭 의학사는 따로 있죠. 그 과학사 중에서도 어, History of Medical, 어, Medieval 이건 중세. 더군다나 Jewish 중세 때 유태인 문서, 유태인이 기록, 어떤 유태인이 기록한 건가 봐요. 중세 medicine에 대해서. 예. 그 다음에 MedTech, Exploring Human Genome. 이건 아까 해드린 것 같다고. 법의학, 예, 또 포렌식이 있죠. 의학 디엔에이 분석해가지고 그 범인들도 잡아내고 또 그 사인도 밝혀내고 뭐 이런 거. 그다음에 특별한 게 있대요. 어, 그 번역하는데 또 전문 번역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의료 관계로 의료 관계 번역가들을 위한 영어, 어, 의료 영어, 이거 흥미 있어서 좀 길었네요. 그래 그런 식으로 어, 의료 관련, 의학 관련 MOOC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